사월 십일일 토요일입니다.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 육 일째 새벽기도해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백오십일 장을 찬송 드리십니다. <clears throat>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에 그 보혈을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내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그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 삼 절입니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오늘 은혜 주실 기록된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읽으면서 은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묻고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어주니라. 요셉이 세마포를 싸서 예수를 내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으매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아멘. 할렐루야. 음, 내일 부활주일은 음, 다 함께 교회에서 예배드렸으면 합니다. 어, 사회적 거리 잠깐 멈춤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요. 일단 우리 본당이 어, 이 미터씩 거리를 두면 한 팔십 명 정도가 한 번에 수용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 부, 이 부, 삼 부로 예배를 드리게 되고요. 일 부는 아홉 시, 이 부는 열한 시, 삼 부는 오후 예배 시간이었었는데 오후 예배 시간 열한 시에, 두 시에 청년들과 함께 그리고 온 교우들이 함께 드리는데 똑같은 본문 똑같은 말씀으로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일, 이, 삼 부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단 항존직 되시는 분들은 일 부와 삼 부를 아홉 시와 두 시에 예배를 참석했으면 새로 나온 분들이든지 그 외에 평신도 님들이 예배 드리는데 좀 수월할 것 같습니다. 배려하시면서 함께 참석해 주시길 바라고요. 꼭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본당 앞에 그리고 두 문에 비치되어 있는 손소독제로 소독을 하시고 그렇게 예배에 참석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이번 주간에 가정에서 어, 큐티 생명의 삶 책을 한 권씩 우편으로 받으셨을 텐데 혹시 못 받으신 분 계시면 사무실에 오셔서 요청하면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처형이 됐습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처형 사건은 이례적이고 아주 특수한 형태의 모습이었습니다. 시간적으로 보면 유대인들이 유월절이라고 하는 특별한 의미의 시간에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특별한 장소에서, 특별한 의미가 있는 장소에서 대제사장들 또한 유대인들, 공식적인 권력자인 빌라도, 헤롯, 군인 모두가 예수님을 비난하고 의심하고 단죄하고 조롱하고 폭력을 행사합니다. 예수님 곁에는 아무도 그 곁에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자들도 멀리 서서 바라보았고요. 추종하던 제자들은 다 떠났고요. 죽기까지 따르리라 말씀했던 말씀을 여쭈었던 베드로도 세 번씩이나 부인하면서 배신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십니다. 그리고 이제는 생명이 떨어져서 다 끝났나 했더니 불현듯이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시신을 요구합니다. 빌라도로부터 시신을 돌려받아서 향유를 붓고 세마포로 싸고 새 무덤에 장사를 지냅니다. 이 사람이 바로 아리마대 사람 요셉입니다. 왜 아리마대라고 하는 이름을 붙였을까요? 아리마대, 아리마대라고 하는 것은 구약의 라마다임 소빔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알 겁니다. 거기는 사무엘의 고향이었지요. 그곳을 가리켜서 말할 때에 이 아리마대라고도 칭하게 됩니다. 요셉이라고 하는 이름이 아주 흔하기 때문에 지역의 이름을 붙여서 아리마대 사람 요셉 이렇게 부릅니다. 이 흔하디 흔한 이름을 가진 요셉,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함께 나누면서 함께 은혜가 되면 좋겠습니다.
똑같은 기사가 마가복음에도 있고 마태복음에도 있고 요한복음에도 있습니다만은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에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 보면 뉘앙스가 좀 이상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제자는 제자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드러나지 않았지요. 왜? 유대인이 두려워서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요즘 이런 그리스도인들이 꽤 많습니다. 제가 서울에 있다가 대전에 내려와서 신우회 활동을 아주 열정적으로 하는 장로님이 계셔서 여쭈었습니다. 아무개 집사님을 아십니까? 그분이 그런 말을 했어요. 아니, 그 사람도 크리스찬입니까? 제가 얼굴이 뜨뜻해졌습니다. 참 미안했습니다. 이분은 어, 그 회사에 아주 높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당신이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것을 밝히면 불이익이 돌아올 것 같아서 아마 그렇게 숨겼던 것 같습니다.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도 이런 유형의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예수 믿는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시간대에 오게 되었습니다. 드러냈습니다. 빌라도에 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요구한 겁니다. 무엇이 이 사람을 변화시켰을까요? 이 사람이 어떤 충격이 있었기에 숨어만 살던 사람이 표면으로 드러나게 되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마도 여기 보면 이 일 후에 라고 하는 말을 보면 이 일은 바로 십자가의 사건이었을 것입니다. 아니, 공의회원 중에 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공의회에서 재판받을 때에 예수님이 마치 양깡, 털 깎는 자 앞에서의 양의 모습처럼 침묵하고 그 모든 비난에 대해서 모든 그 법조문에 대해서, 아, 모든 구형에 대해서 침묵했던 것을 보셨을까요? 아니면 십자가에 못 박는데 못 박는 그들을, 그리고 제비 뽑는 그들을 향해서 저들을 용서하옵소서, 저들은 저들이 하는 짓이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라고 하는 그 기도를 들었을 때일까요? 자기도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운데 십자가에 달려있는데 한쪽에 있는 사람이 말하기를, 강도가 말하기를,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기억하옵소서. 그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거닐게 될 것이다. 그 말씀을 듣고 변화가 됐을까요? 아니면 온 세상이 캄캄해진 거, 그렇게 삼, 세 시간 동안을 지속되는 것을 보고, 그리고 무덤이 열리고 하는 모습, 지진이 나는 것을, 그런 것을 보면서 아, 그렇다라고 변화가 됐을까요? 그렇지 않다면 사형집행관이었던 백부장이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라고 하는 음성을 들었을 때였을까요? 어쨌든 잘 모르겠습니다. 이 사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 이후에 그가 변화가 됐습니다. 그리고 당돌하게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그 빌라도에게 시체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숨기는 것은 자신에게 편할 수 있습니다. 숨기는 것은 편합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치지는 못합니다. 일 후에 니고데모가 찾아옵니다. 몰약과 침향 섞은 백 근이나 되는 그 향유를 가지고 찾아옵니다. 왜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변화를 보며 니고데모도 변화를 일으켜 영향력을 미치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고난의 주간을 지내면서 부활주일을 맞이하면서 숨겨져 신앙생활하던 여러분 모두가 이제는 공개적으로 신앙 고백적으로 영향력을 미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본문으로 돌아와서 삼십, 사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그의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그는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갔다라고 말합니다. 이 당돌이라고 하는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 담대하게라고 말할 수 있겠지요. 모험에 가까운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존경받는 공회원이었습니다. 칠십 인 산헤드린 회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범법자와 함께 사형 선고를 받은 후에 사형받은 사람, 그 사람의 편임을 알게 된다면 사회에서 매장될 수 있습니다. 왕따 됩니다. 무시당합니다. 지위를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명예도 빼앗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당돌하게 그에게 나아갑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중에 매너리즘에 빠져서 주일날 예배를 나오지만 의미도 없고 변화도 없고 감격도 없고 다이나믹한 생동감도 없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담대해지면 됩니다. 구체적인 희생, 소중한 시간, 사랑, 영혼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헌신할 때에, 그때에 신앙의 생동감이 생깁니다. 파스칼은 신앙은 일종의 도박이다 라고 말합니다. 오엠의 대표인 조지보라고 하는 분이 젊었을 때에 헌신하고 나니까 친구가 물었습니다. 그럴 때 친구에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오늘 다시 돌아올 수 없는 다리를 건넜다 라고 말합니다. 성경에서는 말합니다. 무릇 나를 따라오려거든 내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쟁기를 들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합당치 아니하니라. 시시하게 믿지 말고 거룩한 도박을 하는 것처럼 기왕 믿을 바에는 그렇게 믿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되면 아주 흥분되고 스릴 있고 보람 있고 감격 있고 눈물이 있는 신앙생활을 걸어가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다시 본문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삼 절로 돌아가면요, 맨 마지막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종변받는 공회원이요. 그 다음에는요, 하늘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하늘나라를 기다리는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과거에 하나님 나라를 기다렸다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기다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니, 예수님이 죽고 난 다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으로 모든 상황이 끝났다고 생각하지 않은 겁니다. 아직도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공생애 시작할 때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느니라. 그런데 예수님이 돌아가셨습니다. 이제 끝났다, 장례나 치르자. 그게 아닙니다. 그는 아직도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분이 기꺼이 일어나서 예언하신 대로 부활하셔서 다시 살아나셔서 하나님 나라를 회복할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가 있었습니다. 기다림이 있었습니다. 그는 구약을 많이 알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오십삼 장, 이사야 오십삼 장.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또한 보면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고 라고 하는 말씀도 알았을 것입니다. 강도들 중에 사이에 끼어서 죽은 것도 알았을 것입니다. 이미 구약에 예언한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그의 무덤은 부자의 묘실과 함께 있었느니라 라고 하는 말씀 속에 아, 그렇다, 흥분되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그래, 성경에 기록된 부자가 나인지도 모르겠다. 내가 쓰임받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 그래서 새 무덤을 준비합니다. 정결한 세마포를 사옵니다. 새 무덤에 모십니다. 그리고 내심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여기 계시다가 안식하시다가 일어나실 것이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 나라를 우리 중에서 완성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자신이 기쁘게 모든 것을 내놓습니다. 무덤을 내놓습니다. 소중한 것을 내놓습니다. 자기 재산을 드립니다. 영원한 명예도 하나님을 부요함을 위해서 드립니다. 다른 사람이 인정하지 않고 왕따여 버림받고 거리도 당하고 모든 것을 잃는다고 할지라도 주님의 나라를 알기 때문에, 그 하나님 나라가 임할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쓰임받는 것이 감사하기 때문에, 세상도 정욕도 다 지나가지만 오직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희생해서 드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거기서부터 인생의 역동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받게 됩니다. 성령이 충만하게 됩니다. 이제 온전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년 지나가는 고난주간 아니고 매년 다가오는 부활절이 아니라 이번 이천이십 년의 고난주간과 부활주일에는 진정으로 변화되어 신앙 고백적인 삶을 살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난주간이 지나갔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불현듯 나타난 아리마대, 예수님의 장례를 치른 이 아리마대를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점검합니다. 제자였으나 두려워서 자기의 기득권을 잃을까 해서, 세상에서 매장될까 해서, 불이익을 당할 것 같아서 숨어있던 제자가 이제는 드러나 공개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담대하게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자로 저 하나님 나라의 모든 것을 쌓고 세상에 누구도 알아보주지 않지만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 앞에 교회에 이웃에게 나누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영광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